요한복음사가는 로고스 찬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 빛으로 고백합니다. 진정 예수님께서는 어둠 속에 앉아있는 백성에게 하느님 나라를 보여주신 참 빛이셨습니다. 빛이신 예수님 앞에서 내면의 어둠이 드러났을 때 그분을 회피하거나 해치려는 이들도 있었지만 더 많은 이가 그분에게서 하느님의 영광을 보았고 구원의 빛 안에서 새로 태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복음인 등불의 비유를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에 이어 들려주십니다. 마음속에 심긴 하느님 말씀을 싹 틔워 백배의 열매를 맺는 좋은 땅으로 살아가라는 당부와 더불어 그러한 삶을 그릇으로 덮거나 침상 밑에 둔 등불 마냥 감추지 말고 가족과 이웃들에게 드러내라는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착한 표양과 모범까지도 감추는 것이 겸손은 아닙니다. 선은 있는 그대로 드러날 때 하느님께 영광이 되고 선을 행하기를 잊어버린 누군가에게 깊은 깨달음과 변화의 계기가 됩니다. 제일 독서의 말씀처럼 도움이 필요한 이에게 선행을 베풀기를 지체하거나 거절하지 않고 이웃에게 해가 되는 그 어떤 악행도 늘 경계하는 삶을 이어가야겠습니다. 정녕 가진 자는 더 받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줄로 여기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라고 하신 예수님 말씀처럼 주위에 빛이 되어주는 삶을 더 실천하면 할수록 더 깊은 확신과 기쁨을 얻어 언제나 주님의 빛 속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자는 복되네. 세상의 빛이시며 우리의 길잡이신 주님을 믿는 자는 복되네. 사람의 마음속 두려워함 있어 말씀을 통하여 당신 뜻 알게 해. 세상의 빛이시며 우리의 길잡이신 주님을 믿는 자는 복되네. 영원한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믿음이 있는 자 말씀을 들었네. 세상의 빛이시며 우리의 길잡이신 주님을 믿는 자는 복되네.